시라소니는 어떤 사람이었나요? 시라소니는 본명이 이성순이라는 분인데요. 일제강점기 시절, 그러니까 19만 3040년대에 조선에서 제일 주먹 센 사람이라고 불리던 전설적인 싸움꾼이에요. 원래는 함경남도 원산 출신이고 1910년생으로 알려져 있어요. 일제강점기에는 만주, 중국, 일본까지 떠돌면서 싸움으로 이름을 날리셨대요. 싸움 스타일은 어땠냐면요. 한마디로 말해서 힘도 세고 기술도 있고 간도 크신 분이셨어요. 힘이 진짜 엄청나셨대요. 어떤 사람은 사람을 한 손으로 번쩍 들었다고 하고요. 맨주먹으로 상대를 벽에 처박았다는 전설도 있어요. 체격도 좋고 완력도 엄청났다고 해요. 기술도 있으셨어요. 단순히 막 싸운 게 아니라 유도, 권투, 중국 무술까지 익혔다고 해요. 쌍절곤이나 칼, 맨손 싸움 다 잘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싸움에 폼이 있었대요. 그냥 무식하게 치고박는 게 아니라 스타일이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간도 크고 의리도 있었다고 해요. 강자한텐 안 눌리고 약자한텐 안 세게 했다네요. 실제로 의형제 맺은 사람들도 많았고 친구나 부하를 배신하지 않았다는 얘기도 많아요. 일화도 많아요. 어떤 야쿠자 조직원이 시비 걸었다가 한 방에 KO 당했다는 얘기도 있고 한 번에 여러 명을 상대해도 밀리지 않았다는 소문도 있었어요. 마지막엔 해방 이후엔 싸움을 접고 정치 깡패들에게 습격당해서 크게 다치신 적도 있고 나중엔 선량하게 살다 돌아가셨다고 알려져 있어요. 한 시대의 싸움꾼에서 조용한 어르신으로 마무리하신 거죠.